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선생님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4장 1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가라사대 레위 자손 중에서 고핫 자손을 그들의 가족과 종족을 따라 총계할지니 곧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회막의 일을 하기 위하여 그 역사에 참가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고핫 자손이 회막 안 지성물에 대하여 할 일은 이러하니라. 행진할 때에 아론과 그 아들들이 들어가서 간 막는 장을 걷어 증거궤를 덮고 그 위에 해달의 가죽으로 덮고 그 위에 순청색 보자기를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또 진설병의 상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대접들과 숟가락들과 주발들과 붓는 잔들을 그 위에 두고 또 항상 진설하는 떡을 그 위에 두고 홍색 보자기를 그 위에 펴고 그것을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또 청색 보자기를 취하여 등대와 그 등잔들과 그 불집게들과 불똥 그릇들과 그 쓰는 바 모든 기름 그릇을 덮고 등대와 그 모든 기구를 해달의 가죽 덮개 안에 넣어 매는 틀 위에 두고 또 금단 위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고 그 채를 꿰고 또 성소에서 봉사하는 데 쓰는 모든 기명을 취하여 청색 보자기에 싸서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어 매는 틀 위에 두고 또 단의 재를 버리고 그 단 위에 자색 보자기를 펴고 봉사하는 데 쓰는 모든 기구 곧 불 옮기는 그릇들과 고기 갈고리들과 보삽들과 대야들과 단의 모든 기구를 두고 해달의 가죽 덮개를 그 위에 덮고 그 채를 꿰 것이며 행진할 때에 아론과 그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기를 필하거든 고핫 자손이 와서 멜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지니 죽을까 하노라. 회막물건 중에서 이것들은 고핫 자손이 멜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 맡을 것은 등유와 분향할 향품과 항상 드리는 소제물과 관유며 또 장막의 전체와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성소와 그 모든 기구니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가라사대 너희는 고핫 족속의 지파를 레위인 중에서 끊어지게 말지니 그들이 지성물에 접근할 때에 그 생명을 보존하고 죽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너희는 이같이 하여 아론과 그 아들들이 들어가서 각 사람에게 그 할 일과 그 멜 것을 지휘할지니라. 그들은 잠시라도 들어가서 성소를 보지 말 것은 죽을까 함이니라. 아멘.
1절부터 1절부터 그 다음에 몇 절까지죠? 20절까지가 고핫 자손의 임무예요. 고핫 자손의 임무. 그러니까 여기 타이틀이 달아져 있죠. 빨간색 글씨로. 그런데도 이렇게 표시를 한번 해보세요. 예, 고핫 자손이 둘째임에도 불구하고 먼저 언급됐어요. 원래 순서대로 언급돼야 되는데 둘째인데도 불구하고 먼저 언급됐어요. 중요하다라는 의미겠죠. 불필요해서 먼저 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성경에서 이야기하실 때가 있어요. 불필요한 것들, 덜 중요한 것들 먼저 얘기하고 쭉 길게 가장 중요한 것을 이야기하실 때가 있고, 또 이렇게 순서대로 이야기해야 되는데 그 순서를 역행해서 첫째 아들, 둘째 아들, 셋째 아들 이런 식으로 얘기해야 되는데 순서를 역행해서 한 명을 뺐어요. 무슨 의미예요? 관심이 여기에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므라리랑 게르손이 하는, 게르손과 므라리가 하는 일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고핫 자손이 옮기는 것들이었다는 거예요. 먼저 이들이 왜 옮겨야만 했나요? 이들이 왜 옮겨야만 했나요? 요즘 갑자기 질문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당황하는 것 같은데, 성전 자체가 어떤 식이었죠? 이동식 성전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것들을 필연적으로 옮길 필요가 있게 되는 것이었겠죠. 지금 우리가 오늘 성물을 이동하는 장면을 배우고 있는데 왜 이동했어야 되는지를 먼저 알고 이 말씀을 봐야 돼요. 이동을 해야만 했는데 왜 이동을 해야만 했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볼 때 굉장히 관심 있게 보셨던 그 시즌이 있어요. 성경 전체적으로 봐도 하나님께서 계속 언급을 하시고 또 성경적으로도 분량 자체가 굉장히 많았던 그 기간이 언제였냐면 바로 광야 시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우리가 창세기부터 배우고 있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 야곱의 12아들로 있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들어갔어요. 거기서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400년 가까이. 그 노예 생활 때를 하나님은 길게 언급하지 않으세요. 노예 400년 역사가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냥 몇 줄로 넘어가죠. 400년이 되었더라. 부르짖음이 주께 들렸더라. 기억하셨더라. 이렇게 넘어가요. 그런데 이 광야 기간은요, 그 기간은 40년에 불과한데도 불구하고 성경 한 권을 통째로 기록하시고 그 앞뒤로도 관련된 말씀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이제 정착하고 축복받은 뒤의 모습이 아니라 실제로 이 광야 생활하는 그 40년을 굉장히 의미 있게 중요하게 여기시고, 그리고 중요하게 여기실 뿐만 아니라 그 시간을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이 훈련을 받고 나서는 훈련을 제대로 통과만 했다면 어떻게 될지 눈에 보이는 거예요. 약속대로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 가운데 있을 때는요, 아직 하나님의 언약 안에 들어오기 전에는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오기 전에는요, 어찌 살았던 간에 주님께로 들어오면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무슨 말이에요? 없었던 걸로 쳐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럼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 처음 만나고 나서, 예수님 처음 영접하고 나서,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이 땅에서 사는 이 세상에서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함께 동행하시면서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응원하시고 살펴주시고 보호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왜일까요? 광야는 그 자체가 불확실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 네가 얼마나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느냐, 이것이 모든 시험에, 모든 이 광야 생활 가운데 메인 포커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광야에서 이 우리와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네가 갔냐? 너가 나를 떠났다가 아니에요. 너가 가지. 어디로 갈 거니? 내가 가는 대로 따라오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 위해서 그 성막을 이동식으로 지으셨습니다. 그런데 이 이동식으로 지으셨던 성전이 이제 점점 구체화가 돼요. 언제 구체화가 되었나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갈릴리에서 예수님께서 나사렛에서만 태어나시고 갈릴리에서만 자라서 머무신 게 아니라 두루두루 발로 다 이 온 지경을 다 전도하고 다니셨어요. 예수님 자체가 이동하는 성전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저 성전을 허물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일으키리라 하실 때 그 성전은 저 눈에 보이는 성전이 아니라 당신의 육체를 말씀하셨던 거예요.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고 나면 내가 다시 부활할 것이다 이야기하셨어요. 예수님 자체가 이동하는 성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는 그 성전이 더욱 확장되었어요. 성령님을 내 안에 모신 우리들이 다 이동하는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진짜 하나님 보시기에 참 성전, 그 예수님을 중심으로 한 우리 모두가 하나 될 때 교회가 성전이죠. 이 교회가 성전이에요. 그래서 주님이 정말 원하신 이 이동하는 성전을 보여주시고 나서 정말 원하셨던 것은 너희들이 진짜 성전 되길 원한다. 다윗이 하나님께 너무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떻게 나는 이렇게 왕궁에서 편안하게 지내는데 주님은 저렇게 텐트 같은 데 지낼 수 있습니까? 성전을 짓길 원합니다 했을 때 그 당신을 사랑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너무 기쁘게 여겨주셨지만 성전 자체를 굉장히 맞다, 그곳에 내가 있어야 될 것이다, 그것이 내가 기다리던 것이다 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솔로몬은 성전은 지었어요. 그런데 솔로몬 당신은, 솔로몬 자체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전이 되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지금 어떤가요? 눈에 보이는 성전은 지어가고 있는데, 눈에 보이는 신앙인이라는 모습은 갖춰가고 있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동하는 성전이 되어가고 있습니까? 내가 가는 곳이 바로 예배드릴 장소가 되고 있습니까? 아, 저 사람이 나타나면 의뢰 기도하겠구나. 저 사람이 나타나면 의뢰 예배드리겠구나. 저 사람이 나타나면 의뢰 은혜의 말을 입에서 쏟아내겠구나 라고 여겨지는 이동하는 성전이 되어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강서구 88체육관 근처에 나의 성전은 만들어 놓고 나는 하나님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떠나서 평일을 막 살다가 수요일날 한번, 주일날 한번 찾아오는 그런 신앙생활이 되고 있습니까?
솔로몬은 너무 위대했던 왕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은 안타깝게도 놓쳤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거울 삼아서 그 성전에 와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떠나갈 때에도 주님을 닮아감으로 말미암아 성전이 되어가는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자, 고핫 자손의 임무가 1절부터 무려 20절까지 있는데 5절부터 15절을 이렇게 쳐보겠어요. 5절부터 15절을 보면요. 진영이 전진할 때, 시작할 때, 진영이 이제 이동하려고 할 때 아론과 그의 아들이 들어가서 15절 보니까 15절에 형광펜을 또 해놓으세요. 5절에 형광펜하고 15절을 보세요. 진영을 떠날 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그 다음에 고핫 자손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분량이 많지만 그 안에 질서가 있는 거죠. 그 안에서 중요한 일들, 이런 정말 성전에 있는 기물들은 이것을 포장하고 이것들을 보고 다루는 일은 다 지금 누가 하고 있냐면 아론과 그의 제사장들이에요. 사람이 아론과 제사장이면 몇 명이에요? 지금 이때 당시에는 모세, 아론, 제사장 둘 하면 4명밖에 안 돼. 이 4명이 들어와서 이 작업들을 다 할 때까지 다른 많은 사람들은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고핫 자손이 많더라도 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적은 숫자가 해요. 무슨 생각이 들겠어요? 우리가 들어가서 하면 후딱 할 수 있을 텐데, 50명이 들어가서 하면 100명이 들어가서 하면 이거 후딱 할 수 있을 텐데 라는 게 인간의 효율적인 방법이죠. 그러나 하나님 뭐라 그러셨어요? 아론과 그의 아들들, 제사장들이 들어가서 이것을 다 할 때까지는 기다려. 우리 눈에 보이기에 더디 갈지라도 하나님의 순서대로 하는 것이 맞습니다. 사울 왕이 그것을 기다리지 못했어요. 조급한 마음에 자기가 직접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은 제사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됐어요? 버림을 받았어요. 왕으로서 버림을 받았어요. 무슨 말이에요? 왕으로서 목숨을 다한 거예요. 왕으로서의 생명, 하나님 보시기에 생명이 다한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의 순서와 질서를 중요시 여겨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으면요, 하나님의 구름이 임해서 자 이제 머물러라 했는데 1년, 2년, 언제까지 여기서 기다려야 돼요? 빨리 저기 눈에 보이는데 사람들 보내봤더니, 저 지나가는 상인들한테 물어봤더니, 저 아라비아 상인들한테 물어봤더니 가나안이 멀지 않다는데 언제까지 여기서 죽치고 있을 거예요? 이건 비효율적이에요. 자기들끼리 떠나버릴 수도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의 훈련은 일단 기다림이 가장 중요합니다. 눈에 보이는 어떤 스피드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한 걸음을 가더라도 그 한 걸음이 하나님이 옮기라고 한 한 걸음이었냐라는 거예요. 물 위에 베드로가 걸어올 때 자기가 걸어간 것이 아니었어요. 예수께서 오라 하실 때 걸어갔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기적이 일어났죠. 물 위를 걸어갔죠. 그 하나님이 부르셨던 그 음성을 마음에서 떠나 자기 눈에 보이는 물을 바라봤더니 떨어져 물속에 빠지게 되었던 것이죠. 우린 눈에 보이는 것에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움직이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아멘.
16절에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이 맡은 것은 하면서 쭉 설명이 나옵니다. 그런데 굉장히 인상적인 장면이 나옵니다. 18절을 볼까요? 너희는 고핫 족속의 지파를 레위인 중에서 끊어지게 하지 말지니 그들이 지성물에 접근할 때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죽지 않기 위하여 이같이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각 사람에게 할 일과 그의 맬 것을 지하게 할지니라. 그들은 잠시라도 들어와서 성소를 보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고핫 자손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맡았다 그러고 성경에서 지금 중요하게 표현하고 있는데 그들에겐 지금 계속 경고의 말씀이 가고 있습니다. 만지면 죽는다. 봤다가는 죽는다. 너희들 지시한 대로 하지 않았다간 죽는다. 그러면서 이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이 이 고핫 족속을 담당했는데 그들에게 얘기해요. 이 고핫 자손들이 끊어지지 않게 하라. 얼마나 이것이 엄했는지 봐주는 게 없거든요. 나답과 아비후도 한 방에 죽었거든요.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이들이 실수하면 하나님 죽이셔야 돼요. 그러니까 잘 가르쳐서 이들의 생명이 끊어지는 일이 없도록, 또 유사시에라도 어떤 전염병이든 무엇이든 간에 이들이 없어지지 않도록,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옮기는 자들이 없어지지 않도록, 그래서 우리 영혼들을 정말 귀하게 여겨야 돼요. 영혼들이 줄어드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여러분 누가 나가서 하나님의 예수의 증인이 될 것 같아요? 예수 믿는 자가 증인이 되는 거예요. 불신자가 갑자기 증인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머 내가 잘 믿으면 되지 예수 믿는 사람들 줄어드는 게 무슨 상관이야, 그렇게 생각해서 안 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자들이 많아야 됩니다. 그리고 첫사랑을 회복하는 자들이 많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부흥이 있어야 됩니다. 아멘. 우리 솔로몬처럼 되지 맙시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정작 눈에 보이는 업적들은 다 이뤄놓고 눈에 보이는 어떤 인원수도 많이 늘려놨어요. 배가 부흥을 했어요. 꼭 해야겠죠. 그리고 눈에 보이는 우리 큐티책도 만들었어요. 아름다운 교육관도 꾸몄어요. 눈에 보이는 성전은 만들었는데 그 안에 왔다 갔다 하는 우리들이 성전이 되는 것을 주님은 더 원하십니다. 그것을 놓치는 친구가 되지 않도록 저와 여러분 모두 다 깨어있기를 축복합니다. 구호 외치고 오늘 큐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Go 준비! Run and play 시작! 이 땅의 청소를 그리스도의 품으로 하자! 할수! 하면! 해! 중고등부! 승리하였습니다. 사랑합니다.
퍼포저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 낙타무릎 기도로 하루를 잘 시작하셨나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무릎으로 하나님께 겸손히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더불어 오늘 큐티 말씀을 통하여 깨달은 점과 결단한 점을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그럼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